안녕하세요. 파일코인티비입니다. 어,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십팔 일입니다. 오늘 블록체인 뉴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시가총액 한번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전체 시가총액 일 점 구이조 어, 달러, 그 다음 비트코인 점유율 삼십팔 점 구 퍼센트, 이더리움 점유율 십팔 점 오 퍼센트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씩 떨어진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이더리움 이천구백 달러, 비트코인은 삼만 구천 달러, 그리고 현재 파일코인 현재 십구 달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시가총액은 삼십칠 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블록체인 뉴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론머스크가 트위터를 오십이조 원에 인수를 하겠다라고, 어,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인수를 하겠다. 이게 이제 지금 현재 개인 지분으로서는 일론머스크가 가장 많은 구 점 이 퍼센트의 최대 주주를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데 전체 지분을 싹 다 사겠다. 음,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보니까 머스크는 트위터가 전 세계 표현의 자유를 위한 플랫폼이 될 가능성이, 가능성을 믿고 투자를 했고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가 가능하기 위한 사회의 필수 조건이라고 얘기를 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트위터는 비상장사로 바뀔 필요가 있다. 사실 트위터를 저도 하긴 하지만, 어, 굉장히 재밌습니다. 왜냐면 실시간으로 어떠한 뭐 표현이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가 있고, 저도, 어, 일론머스크 트위터 팔로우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일론머스크가 앞으로 정말, 어, 많은 일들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정말 이거는 좀 대단한 기사이긴 한데요. 현대자동차에서 메타콩즈와 콜라보를 해서 엔에프티 시장에 진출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대기업에서도 엔에프티가 이제 활성화가 돼서 진행을 하고 있죠. 여기 보시면, 어, 현대차 커뮤니티 기반 엔에프티 시장을 진출합니다. 글로벌 차 업계에서는 최초죠. 이거는 사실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일 등, 어, 더 메타콩즈와 함께, 어, 지금 콜라보를 통해서 진행을 지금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음, 오픈시에서 이제 일 이더리움, 한 개당 일 이더리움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메타콩즈 열 개가 있는 사람은, 메타콩즈 열 개가 있는 사람은 이걸 일 이더리움에 살 수 있어요. 특별 엔에프티이기 때문에 엄청 비싸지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메타콩즈 같은 경우도 지금은 현재 클레이튼, 클레이튼 기반의 체인에서 지금 엔에프티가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이제 곧 있으면 이더리움을 다 이동을 할 거예요. 왜냐면 이제 이 이더리움, 어, 체인이 사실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글로벌화 될 수 있는 그런 체인이기 때문에, 결론은 이렇게 대기업에서도, 음, 엔에프티 시장에 진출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엔에프티에도 관심을 어, 보여야겠죠. 이제는 지금 우리나라 엔에프티를 실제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 이백만 명이 조금 넘어요. 많이 활성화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 클레이튼 기반의 엔에프티 위주로 많이 가지고 있다. 이더리움 기반의 가스비가 많이 들지만 그래도 글로벌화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앞으로는 더 커지지 않을까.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 잭도시. 트위터 지금 오너죠. 씨이오인데 잭도시가 제일 처음에 엔에프티, 트위터를 제일 처음에 작성할 때 그 엔에프티가 어, 사천팔백만 달러, 그러니까 오백팔십억에 팔렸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잭도시가 제일 처음에 트위터를 한 거예요. 어, 제일 처음에 업로드를 한 거죠. 근데 이게 오픈시에서 어, 이백구십만 달러에 팔렸다가 그 다음에 다시 resell을 했는데 어마어마한 가격에 어, 판매가 됐죠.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엔에프티가 음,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다. 그럼 엔에프티 거래는, 거래는 어디에서 하냐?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제 오픈시, 어, 이 사이트에서 구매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픈시 사이트. 근데 이 오픈시 사이트 역시 파일을 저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파일코인 네트워크에도 어마어마한 엔에프티를 현재 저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내용은 이제 대기업이 특히 현대자동차가 메타콩즈와 콜라보를 통해서 엔에프티 시장을 진출을 한다. 그리고 일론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하겠다라고 제안서를 보낸 상황이고, 파일코인 뉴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 파일코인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파일코인이랑 베이직 어텐션 토큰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고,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데이터 캡, 기업의 데이터죠. 백오십일 테라바이트가 활성화가 됐습니다. 음, 보시면 파일코인 플러스 들어가면 여기서는 기업의 데이터, 어떤 기업이 참여를 했고 아이피에프에스 노드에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하는지 이 파일코인 점 인포에 들어가면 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현재 천이백칠십일 군데에 기업이 참여를 하고 있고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백오십일 테라바이트를 할당을 받아서 이제 이게 실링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실링이 되겠죠. 데이터가 저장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파일코인이 채굴이 되는 이런 방식이다. 더 많이 채굴이 되는 거죠. 일반 가짜 기업의 데이터보다는 훨씬 더 많은 양이 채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거, 파일코인 싱가포르 어, 서밋이 있는데 팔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딱 사 일간, 어, 사 일간 열립니다. 여기서 이제 무엇을 하냐, 이제 개발자들이 해커톤을 이제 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팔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어, 파일 싱가포르, 이제 아시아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이벤트나 이런 부분들을 한다라는 거죠. 여기 보시면 개발자, 스토리지 제공업체, 생태계 파트너, 투자자 및 고객을 연결할 수 있는 완벽한 기회입니다. 그리고 이제 해커톤을 하겠죠. 이제 해커톤은 십만 달러의 상금이 있고, 여기 이 해커톤이라고 뭐 하는 건 뭐냐면 이제 사 일 동안 정해진 시간 내에 가장 좋은 아이디어를 내서 그게 채택이 되고 파일코인 생태계에 발전을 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하는 게 이제 해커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음료, 음악, 게임 및 일부 특별 엔에프티를 드랍을 한다. 이게 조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특별 엔에프티, 그러니까 개발자들이 참여를 해서 이런 부분들도 받아갈 수가 있겠죠. 아시아, 싱가포르에서 이제 하게 되는데, 언젠가는 이제 한국에서도 이러한 파일코인, 어, 행사를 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발전을 해 나가다 보면은 이런 부분들도 한국에서도 큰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저희 필드 에디터 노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보시면 이제 공일일일 오구사구 여기에 들어가 보면 이거 이제 한 이 점 칠 페타 정도 지금 되어 있는데, 지금 한 달에 보게 되면 블록을 한 육십다섯 개 정도 블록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계산을 해보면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필복스 들어가게 되면 블록 보상이 나와 있어요. 이십일 점 사구삼삼, 이게 블록 한 개당 일 블록당 스물한 개 파일코인이 지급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채굴업체에 이렇게 지급이 되겠죠. 그러면 삼십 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육십다섯 개니까 곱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쉽게 육십다섯 개 곱하기 이십일 점 사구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약 천사백 개의 파일코인이 이 노드에서는 채굴이 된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데이터 캡과 함께 실링을 한 얼마 안 됐지만 실링을 한 게 있는데, 요건 이제 파워를 얼마 늘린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이제, 어, 늘려가기 시작을 했죠. 거의 사월 뭐 말부터 이제 시작을 했, 삼월 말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근데 이제 벌써 거의 칠백 테라 정도까지 올렸는데 그래도 많이 잡고 있어요. 총 뭐 칠 일 기준으로 다섯 개 블록을 잡았죠. 그럼 다섯 개 곱하기 일주일 동안이죠. 이십일 점 사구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은 백일곱 개의 파일코인을 잡은 거죠. 근데 이 파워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훨씬 더 많은 파일코인을 채굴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 보시면 실제로 저희가 실링을 한 거는 오백칠십구 테라인데 진짜 채굴 파워는 육백구십오 테라바이트가 된 거죠. 백 테라바이트가 더 높죠. 이거는 이제 그 기업의 데이터죠. 데이터 캡을 이용해서 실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기계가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채굴기 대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빠르게 늘어나서 폭발적인 이렇게 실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빠르게 진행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역시 디파이 상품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십이 개월 프로젝트이고요. 어, 이자는 팔 개월 차부터, 어, 지급이 됩니다. 원금이 보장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괜찮죠. 그래서 사월 달에 모집을 합니다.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이 연락을 주시고, 어, 사랑을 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백 개는 삼십 퍼센트 연 이자율을 받아갈 수가 있고요. 오백 개면 삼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천 개면 사십 퍼센트, 오천 개 이상은 사십오 퍼센트, 만 개 이상은 오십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천 개 맡기면 일 년에 그냥 천사백 개가 되는 거예요. 간단해요. 이건 무조건 일 년 계약입니다. 뭐 이 년 계약, 삼 년 계약 채굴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일 년에서 딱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고, 음, 짧고 괜찮은 거죠. 연이율 사십 퍼센트짜리 말도 안 되죠. 근데 이게, 어, 캡을 통해서 실링을 하고 빠른 실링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다. 어, 유일하게, 어, 필데이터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많이, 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